때문이었고, 무기력한 거, 기운이 없는 거, 우울한 거, 이게 다 호르몬 때문이었다는 거. 자, 제가 그걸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 얘기가 아니라 어느 박사님의 얘기입니다. 제가 뭘 알겠습니까? 자, 호르몬, 어, 호르몬은 적은 양으로도 신진대사, 감정, 수면, 성장, 면역, 노화 속도, 늙어가는 속도까지 모든 삶의 거의 모든 거를 어, 영향을 끼친다. 자, 병이 나타나기 전에 만성 피로, 무기력증, 우울, 짜증, 뱃살, 이 보이지 않는 위기를 경험하는 것도 모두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이라는 거죠. 자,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스트레스 관리와 긍정적 사고. 이 코리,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이게 단기적으로 생존에 유리한 호르몬입니다. 그러니까 위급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수십만 년 동안 인류가 살아오면서 나온 게 코르티솔이에요. 그런데 이 코르티솔이, 이 만성 스트레스는 코르티솔 분비를 지속적으로 끌어올려서 인슐린 저항, 아시죠? 인슐린? 네? 당뇨병에 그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거, 복부 비만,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등을 유발합니다. 반면에 이 긍정적인 정서, 웃음, 사랑, 개그, 코미디, 이럴 때는 도파민, 엔돌핀, 세로토닌이 촉진되고 이 코르티솔과 반대되는 작용을 해서 안정과 회복을 줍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명상하거나 요가하거나 취미활동이나 음악 감상하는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꾸준히 실천하라는 거죠. 즉 신나는 음악을 듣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트레스가 좀 해소되잖아요. 또 뽕짝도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스트레스 푸는 법을 개발해야 되는 겁니다. 어느 쪽으로? 몸에 좋은 쪽으로. 술로 풀면 안 되고 화내는 쪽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운동으로 푸는 사람, 음악으로 푸는 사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충분한 질 좋은 수면을 말합니다. 제가 요즘에 깊은 잠을 못 자요. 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수면 중에 특히 깊은 수면 단계에서 성장 호르몬이 가장 활발히 나옵니다. 애기들도 그렇고요, 어른들도 성장 호르몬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성장 호르몬은 세포 재생이나 근육 생성이나 지방 분해 등의 아주 유, 저기, 유, 어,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수면 부족이 되면 렙틴이 감도, 감소돼서 식욕도 증가합니다. 그쪽으로 푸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렐린이 증가해서 과식을 유도합니다. 코르티솔 증가해서 대사가 혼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만, 피로, 악순환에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수면 부족을 하게 되면 비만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요즘 왜 이렇게 안 먹었는데도 살이 찌지? 비만이 걸린 이유가 못 자기 때문에도 있을 수 있다. 자, 최소 일곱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확보하고 일정한 수면의 리듬을 갖는 거예요. 열한 시에 잔다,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취침 전 전자기기 차단하고 침실을 어둡게 하고 조용하게 유지하기. 그래서 저는 침실을 암막 커튼으로 다 가렸고요. 그다음에 와이파이 같은 것도 되도록이면 수건으로 덮어놔요. 그래서 그냥 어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 안 보이게끔. 그리고 방에도 그 뭐 좀 시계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조용하게 자요. 그런데도 왜 깨느냐? 오줌 매려서 깨요. 그리고 또 못 자. 자, 그것도 이따가. 자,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자, 운동은 도파민, 세로토닌, 엔돌핀을 촉진해서 스트레스를 줄인다. 근력 운동, 테스토스테론. 요즘에 뭐 테스, 어, 테토남, 뭐 테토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근육의 마이오카인을 생성으로 이어진다. 이 마이오카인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 조절, 염증 억제. 다시 근력 운동. 자, 유산소 운동은 세, 세포 인슐린 수용체 활성화 효과적이며 당뇨병 예방과 직접 관련다. 그러니까 당뇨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유산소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 걸리고 나서 운동하지 마시고. 자, 실천 팁은 걷기, 달리기, 수영, 스쿼트, 팔굽혀펴기 하루에 이삼십 분씩 꾸준하게 하라는 거죠. 자, 균형 잡힌 영양식단. 이거 잘 들으세요. 운동하기 싫은 사람들. <laughs> 자, 호르몬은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은 곧 호르몬 불균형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단백질은 대부분 호르몬의 구조 재료이므로 건강한 지방, 특히 오메가삼 성호르몬과 염증 관련 호르몬의 중요한 구성 요소이기도 합니다. 단백질, 계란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것도 프라이, 스크램블, 삶은 거. 되도록이면 튀기지 않은 계란, 튀기지 않은 고기. 자, 고섬유 식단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고 포만감을 줍니다. 그러니까 설탕, 정제탄수화물, 정제탄수화물 대표적인 게 뭐예요? 밀가루, 빵, 빵값 요소 비싸죠. 핑계대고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비싸! 몸에 안 좋아! 그리고 드시지 말라는 거예요. 자, 실천 팁을 드리면 채소, 과일 등 드시고, 그 다음에 아주 몸에 좋은 단백질을 드시라는 거예요. 가공식품 빼고, 가공식품 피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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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또 그다음에 설탕 들어간 뭐 탄수화물, 사이다, 콜라 이런 거. 어? 고, 과일 같은 거 드시지만 특히 이 고기 같은 것도 좋아요. 소고기, 돼지고기 비기 없는 걸로 좀 해가지고 좀 자주 드셔야 돼요. 요만큼 드시죠? 아니에요. 많이 드셔도 돼요. 적당하게 많이. 이만큼 많이 말고. 자, 긍정적인 사회관계. 이게 뭐냐면은 옥시토신은 유대감과 신뢰를 높이고 코르티솔, 단기적으로 좋지만 장기적으로 나쁜 그 코르티솔을 억제하고 정서적, 육체적 안정을 기여합니다. 자, 고립과 외로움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면역 기능도 약화시키고요. 질병 취약성을 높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외롭거나 괴롭거나 혼자 있거나 이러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혼자 있는 분들은 자꾸 나가라는 거예요. 자, 왜 나가야 되냐고요? 자, 햇빛 쬐기입니다. 마지막. 햇빛은 비타민 D를 합성해서 비타민 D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면역력 강화, 인슐린 분비 조절, 뼈 건강 다방면의 역할을 한다. 햇빛. 자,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하고 밤에는 이를 바탕으로 멜라토닌이 생성돼서 수면을 깊게 유지한다. 실천 팁은 하루에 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햇볕을 직접 봐라. 막 이거 싫다고 그래가지고 막 여러분들 막 그 아줌마들 그 이제 용접, 용접 모자 쓰고 나가고 막, 어, 여기까지 가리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되도록이면은 반팔, 어? 이런 거. 그 다음에 얼굴은 뭐 모자 쓰는 정도면 괜찮지 않나? 어, 한 이삼십 분 정도는 자외선 좀 짬, 쬐면 어때요? 비, 자연 비타민이 좋지. 여러분들 주사로 비타민 맞는 게 그게 과연 좋을까요? 그거는 환자들, 어, 햇볕을 못 쬐을 정도 나가지 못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주고, 나는 나가면 되잖아. 이삼십 분. 아파트에서 지하주차장으로 차 타고, 회사 지하주차장 차 대고 올라가서 일하고, 지하주차장 가서 지하에 가서 밥 먹고 다시 올라가서 일하고 다시 내려와서 지하로 갔다 다시 햇볕을 쪼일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몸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유기적으로 역할이 골고루 돌아가니까 같이 해라. 스트레스 관리를 하면 수면질 향상도 되고 성장 호르몬도 분비되고 수면을 개선하면 운동도 하면 인슐린 감수성 향상돼서 행복 호르몬이 나오고 식단을 조절해서 단백질 드시면 양질의 공급이 방, 저, 공급이 돼서 호르몬 생산 기반의 확보가 되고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 D가 나와서 세로토닌과 수면 정서 면역 전반의 개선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자 외우세요. 그냥 그 햇볕에 나가셔가지고 뛰어도 좋고 운동도 하고 좋고 몇 분? 삼십 분 정도 거기 나가시고 푸시업도 하고 스쿼트도 하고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실 때 계란 조금 사갖고 와가지고 계란도 드시고 사과도 드시고, 예? 이렇게 드시면 된다 이거예요. 딴 거 없이. 그리고 이제 막 너무 이제 그 스트레스 쌓인다 그러면 노래방을 가시든 뭐 하든 스트레스 음악을 들으시든, 단 그 스트레스 푸는 거를 소주나 술로 이렇게 하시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자, 그래서 어, 저도 문제가 있는 수면 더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운동도 조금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도 꼭 이 호르몬, 호르몬 꼭 조절하셔서 깊은 잠, 노화 속도를 늦춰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디로 끄는 거야? 이걸 끄는 거야? 야, 근데 어떻게 한 명도 안 들어오냐?